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이렇게 나오는데, 대각선의 교점이 여기 위에 있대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가 이 교점, 여기가 문제죠, 지금. 그쵸? 그럼 C의 좌표를 뭐라고 잡을 수 있을까요? 별 콤마 별 제곱이라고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쵸? 자, 모르니까. 근데 또, 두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가 0, 여기가 대각선의 교점이 0,1이 있는 거죠. 그쵸? 여기가 0,1. 근데 지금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란 말이에요. 그쵸? 이게 상황 파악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결국에 두 정사각형의 내부의 공통부분 넓이의 최대값인데, 그럼 정사각형 공통부분은 여기에요. 그쵸? 그럼 저기 이렇게 그대로 떼오면은, 이걸 그대로 떼온 거예요. 자, 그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서 여기가 C죠. 그쵸? 여기가 지금 C고, 그쵸? 그럼 C의 좌표를 지금 찾아보시면은 여기서 앞으로 2분의 1만큼 아래로 2분의 1만큼이기 때문에 2분의 1, 2분의 1이죠. 그쵸? 뭔 말 하시는지 알겠죠? 여기서 2분의 1만큼 앞으로 가고 아래로 2분의 1만큼 오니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저 2의 좌표, 여기가 무슨 좌표예요? 2의 좌표죠. 2의 좌표는 별에서, 자, 별에서 뒤로 2분의 1, 위로 2분의 1이에요. 그쵸? 별에서 뒤로 2분의 1, 위로 2분의 1이에요. 그쵸? 자, 그럼 여기 XY 좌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뭐를 잡아낼 수가 있냐면, 자, 이 길이는 이거의 x좌표에서 이거의 x좌표를 뺀 거예요. 그쵸? 그럼 여기서 여기 빼니까 1 별이에요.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이거의 y좌표에서 이거의 y좌표를 빼는 거기 때문에 별제곱이에요. 그러면 공통 부분의 넓이는 별제곱의 1 별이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별 3승 플러스 별제곱이 공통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고, 최대값은 미분해서 0 되기 때문에 3x 3별제곱 플러스 2별이 0 되는 곳, 별이 0이랑 3분의 2 나오는데 0은 아니겠죠. 그쵸? 3분의 2 갖다 넣으시면 마이너스 27분의 8 플러스 9분의 4, 27분의 12, 27분의 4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핵심은 이거를 각각 따로 떼갖고 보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유형이에요. 비슷한 유형의 기출이 아마 하나 더 있을 텐데 언젠가 만날 수도 있고 만날 수 없기도 했을 텐데 굳이 뭐 그것까지는 안 풀어봐도 이것만 정확히 잘 캐치하시면 돼요. 여기서 핵심은 뭔 것 같아요? 이거예요. 이 두 점만 가지고 x랑 y의 길이를 찾아낼 수 있는 거, 오케이? 표현할 수 있는 거랑.